자, 반갑습니다. 테드입니다. 요즘에 피하기 컨텐츠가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고 계신데 오늘은 바로 굉장히 참신한 팸 궁 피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거 리플레이 틀어드려서 이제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알려드려야겠죠. 팸은 한 명이고 나머지 9명이 지금 맥스인데, 맥스는 중앙 가서 이렇게 대기를 좀 하고, 팸은 궁을 채운 다음에 요 맥스들은 팸의 궁을 피해서 최대한 회피를 좀 해주면 된다고 보시고요. 팸 궁을 어떻게 설치하냐면은 네, 이런 식으로 점프 트랩에 태워서 널뛰기 <laughs> 널뛰기식으로 회피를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중앙 맥스들은 이게 팸 궁이 공중에 띄어져도 이게 데미지가 들어올 때 판정이 있거든요. 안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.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서로 비비면서 워프 타고 센터 가시, 위쪽 아래쪽 가시나 독 피하면서 최대한 생존하면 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몇 판 해보고 수정을 좀 했는데 상당히 조금 어려우면서도 좀 컨트롤이 되면은 그나마 좀 비빌 수 있는 요거 오늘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독구름이 오기 전까지 시간이 상당히 좀 오래 걸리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. 그래서 굉장히 좀 뭐랄까 공동 1위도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좋습니다. 오늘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와주신 9분 감사드리고, 첫 번째 경기 맵 제작하신 준일 요분이 팸을 하시고 나머지 9명이 맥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 경기 가보자. 좋다. 아, 첫 번째 맵 제작자 준일이가 팸을 골랐고 저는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잘 풀릴 때는 잘 풀리는데 꼬일 때는 엄청 꼬여서 워프도 좀 센스있게 잘 타야 되고, 공격은 우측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눌렀어요. 지금 소환했죠? 그럼 대기 안 달았어요. 일단 첫 번째 이렇게 가시 있으면은 나 이거 달았어. 이거 워프 타야 되는데 이거 가시 빼야겠다 이거. 안 좋았어. 나 지금 많이 죽었어요. 지금 많이 죽었어요. 나 여유 있으니까 그냥 한 대 맞고 여기서 버텨야겠다.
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오.
한 명 잘렸어요. 지금 한 명이 나머지 딸피 궁 쓰고 대기 대기 대기. 두 명 컷, 두 명 컷, 두 명 컷. 먹어줘 개꿀. 이거 아닌데 잠깐만. 이 양반 왜 이렇게 잘해? 누구야? 에리오? 잠깐만. 피 안 달았어요 근데 개꿀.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이거 진짜. 포탑 잘 타야 돼. 지금 나이스. 아우, 틱 찾고 차자마자 지금 맞아가지고 아슬아슬한 상황. <laughs> 과연 첫 번째 1등은 나이스! 후! 첫 판부터 달리나요? 야, 첫 번째 경쟁 상태 빡셌다 진짜. 첫 번째 테드 승리입니다. 이러면 제가 팸을 가야겠죠. 아, 좋아요. 첫 번째 경기 테드가 바로 그냥 1등 먹어주고 팸으로 바로 갑니다. 궁기를 좀 채워야 되는데, 궁기를 좀 채워야 되기 때문에 인원들 다 피 차면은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기해줬다가 갑니다. 좋아요. 바캉스 팸인데 지금 아, 좋아요. 이거 또 이런 재미가 있구만 이거.
오, 나이스 나이스. 아, 한 명 죽을 것 같은데요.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딸피로 살아남았어요 지금 준일. 아, 한쪽이 너무 몰려있는 상황. 한 명 탈락, 준일 탈락, 맵 제작자 한 명 더 탈락. 방금 전에 2등 했던 누님 탈락. 아, 3명 탈락, 스파이크 컷. 또 탈락, 이 녀석이 탈락. 아, 이거 죽었죠? 아, impostor 탈락. 이러면 나머지 4명 딸피인데 지금. 아, 한 명 더 탈락, 타라마스터 탈락. 요게 지금 그 판정이 딱 저렇게 공중에 떴을 때 데미지가 들어갈 때가 많은데 무빙 칠 때 센터 저거 <laughs> 가시가 상당히 조금 껄끄럽거든요. 보죠, 보죠. 지금 다 딸피거든요. 지금 한 방만 잘 거치면 되는데 다 딸피, 다 딸피. 아, 컷, 컷. 아, 괜히 무빙 치다가 두 대 더 맞았죠. 70, 70. 아, 두 번째는 갓 저스틴의 승리로 끝났습니다. 아, 좋아요. 두 번째는 갓 저스틴의 승리. 좋습니다. 3경기. 방금 전에 1등을 하셨던 갓 저스틴 님이 팸을 좀 해주시겠고, 이거 좀 궁을 채워야 되는데 좀 맞아줘야 돼요, 처음에. 이렇게 좀 맞아주고 그래야지 궁을 빨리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. 저 사람 이상한 데 갔어요. Impostor 이상한 데 갔어요. <laughs> 제가. 이거 방송사고 아니거든요. 복구 쌉 가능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들어옵니다, 들어옵니다. 첫 번째는 그냥 한 대 맞고, 한 대 맞고 여기 버티는 게 좋아. 저 가젯을 이거 안 좋다. 아, 나 실수했어, 실수했어. 지금 반피 하나. 아, 한 대 맞았어. 잠깐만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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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어우, 까비, 까비, 까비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나 죽을 것 같은데? 피 안 달았어요. 이게 판정이 안 들어올 때가 있어. 기다려봐. 아, 방장이 죽었어요, 지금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아, 이거 아니지, 참. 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간척 800. 오케이. 한 대 맞으면 괜찮아. 아, 공동 1등이네요. 이렇게 되면은 저는 팸을 했기 때문에 디노님이 팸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금 전에 공동 1등을 했기 때문에 요번에는 팸을 디노님이 좀 잡아주시겠죠? 시작하면은 지금 워프를 때려야 되는데, 이쪽에서 스타트? 오케이, 오케이. 한 대 안 맞았어요, 안 맞았어요. 기다, 기다, 기다. 이게 사람이 적으면은 집중하기가 좋은데, 때문에 사람이 많으면 이렇게 정신이 없어가지고 좀 잘 죽거든요? 가시도 잘 못 피하겠고. 아, 두 대 들어갔다. 한 대, 한 대. 한 명 잘렸어요. 준일 컷. 테테테테 이거 좀 안 될 것 같은데. 나이스, 나이스. 가젯으로 일단 살았고 버텼고. 아, 요번 판은 느낌 안 좋다. 이거 느낌 없는데 지금. 가젯 나이스. 잠깐, 가젯 다 빠졌어. 아, 피, 아, 가시 너무 아파요. 500, 500, 500. 피 차냐? 나이스, 나이스. 궁 써야겠다 이거. 한 번 들어왔어요 데미지.
꺼져!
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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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먹어주고 나이스. 나이스! 또 1등? 아하, 이 센스 뭐냐고. 이러면은 제가 지금 1등을 찍었기 때문에 번외편을 한번 제의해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오케이! 제가 1등을 해서 번외편을 좀 제안 드려봤습니다. 저는 지금 팸이고 나머지는 8비트로 궁 찼어요, 궁 찼어요. 들어가세요, 님들 들어가세요. 나 준비됐어, 준비됐어. 아이고, 지금 못 들어갔죠? 빨리 들어가시고. 됐습니다, 됐습니다. 바로 갑니다. 이게 근데 지금 이동속도가 어느 정도 빨라지는 모드 아닌가?
그래서 8비트도 충분히 피할 만한데, impostor 저분 아래쪽에 그냥 가시로 버티겠다? 오, 저거 나쁘지 않은데요? 아, 아래쪽에 스파이크도 비슷한 플레이하네. 요런 식으로 또 꼼수가 있었어. 이래서 게임을 아무리 제작자들이 잘 만들어도 꼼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위아래 한 명씩 꼼수에 중앙에 지금 3명인데 피가 생각보다 빨리 차는데요? 왜 이렇게 빨리 차지 피가? 이거 내가 먼저 죽게 생겼어 지금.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죽어도 이제 observing이 가능하니까. 아, 맵이 밸런스가 안 맞아요. 이렇게 되면 사실상 공동 1등이 5명. 아니, 되게 빨리 죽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지금 이동속도 빠른 거 모드 있냐? 아, 그러네. 이렇게 하단 쪽에 지금 이 신발 모양 있잖아요. 요거 없었으면은 될만했는데 까비 까비. 오케이, 오늘의 마지막 번외편. 까시는 데다 독구름을 좀 깔았어요. 그리고 얼음방패가 있는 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장전 장전. 이젠 터렛으로 데미지가 들어올 때 이젠 얼음방패 가젯으로 살 수 있는데 센터 들어왔나 지금? 한 명 안 들어오고 있죠 지금. 일부러 저기 있는 것 같은데. 또 꼼수, impostor 또 꼼수. 좋아요. 시작됐습니다. 피가 적고 지금 가젯이 한개가 있을 거기 때문에 움직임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은데, 아, 당황했어요. Impostor 저기 독구름 없는데 가만히 있어가지고 저거 <laughs> 독구름 닿나요? 한 명 탈락. 아, 두 명 탈락, 세 명 탈락. 아, impostor 비비다가 지금 위험해가지고 다시 들어왔는데 가젯으로 버텼고, impostor 탈락, impostor 탈락, 꼼수 탈락. 나머지는 4명입니다. 가젯 다 빠졌을 텐데. 제가 죽으면 경기 끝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1대1대1 3명이 될, 그러네요. 공동 1위 3명. 야, 이거 근데 제가 봤는데 너무 또 어렵게 만들면 초반에 너무 확확 다 죽어가지고 이 정도 난이도가 괜찮을 것 같긴 같은 느낌이긴 한데. 클래스! 자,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원래 번외편 포함해가지고 이게 좀 빨리빨리 죽으면은 판수를 좀 많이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생각이 약간 좀 꼼수도 있고 하는 방법을 좀 알다 보니까 한 판 한 판 좀 길어져서 오늘은 여기까지 좀 해보도록 하겠고, 요 다음에는 다른 맵도 좀 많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유저 맵을 요즘에 메인으로 좀 내보내고 있는데 재밌는 거 위주로 좀 뽑아서 테스트 완벽하게 좀 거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패스!